샤넬, 샤넬, 아! <laughs> 샤넬 언박싱! <laughs> 샤넬 언박싱 하겠습니다. 샤넬 구입 이유는 남편이 선물로 저한테 사준 거거든요. 샤넬 신세계 본점에서 구입을 했고요. 우선 음료수도 받아왔는데 음료수 먼저. 짠! 스무비? 라는 음료수를 받아왔고, 그 셀러님이 요거 카드 결제를 해주시는데 약간 그 카드 결제기가 문제가 생겨서 조금 오래 기다렸어요. 그거 하면서 탄산수랑 음료수, 물도 주시고 음료수도 추가로 주셨습니다. 죄송하다고. 그리고 대망의 샤넬. 와, 이 쇼핑백은 이제 대중교통이나 좀 들고 가기 조금 어려울 때 얘기하시면, 아, 다른 민무늬 쇼핑백 있냐 하시면 제공을 해주거든요. 꿀팁입니다. 샤넬 오픈해보겠습니다. 저도 이거 사고 처음 열어보거든요. 이거 시그니처인 거 아시죠? 카멜리아라고 부르는 건데 대박. 오픈해보겠습니다. 뭘 샀는지 궁금하시죠? 슈. 오픈. 슈. 따란! 뭐가 많이 붙어있네요. 어? 제가 뭘 샀냐면, 포장을 너무 꼼꼼히 해주셨네. 이게 체인이랑 이 가죽이랑 맞닿으면 눌림이 생긴다고 해서 좀 포장 꼼꼼히 해주신 것 같아요. 짠!
트렌드 CC top handle 구매했습니다. 아, 영롱하다. 이런 부직포 같은 거에도 싸져 있고. 근데 짠! 위에도 샤넬이라고 써있어요. 이게 체인 있고 이렇게 top handle로 있습니다. 이 안에는 샤넬 더스트 백 들어있고요. 그리고 이건 뭐지? 아, 이거 그때 뭐라고 했지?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. 이거 뭔지 모르겠어. 이건 이따 찾아봐야 되겠어. 이런 게 들어있고, 이건 뭐 샤넬 설명서인가 봐요. 가격이 979만 원. 여기 와서 찍어주세요. 신세계 백화점 본점에서 샀습니다. 짠! 이거 안에 한번 열어볼까요? 이게 지금 생각보다 크기도 크고 두툼해요. 딱 이렇게 열어보면 이렇게 세 칸으로 나눠져 있거든요. 요즘에는 여기 가방 자체에 그 칩 같은 걸 내장해서 정품인지 아닌지 확인한다고 하더라고요. 짠, 요렇게 지금 들어가 있고, 제가 요 가방에 이너백을 사몰가에서 구매를 해서 준비를 해놨거든요. 짜잔. 여기 사몰가라고 써있죠? 이거 보통 명품백 안에 이너백 구매할 때 사몰가에서 많이 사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한번 사봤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딱 세 칸 있는데 여기는 너무 좁아서 아마 따로 이너백을 안 넣는 것 같고, 이렇게 해서 넣고 이렇게 이 안에가 자세히 보시면 버건디라서 여기에다가 뭐 화장품 같은 거 넣게 되면 좀 안에 오염이 될까봐 제가 이거 이너 백을 딱 맞게 주문했어요. 야! 이 가죽은 lambskin 가죽이고요. Lambskin은 양가죽인데 이게 겉에가 약간 반질반질해서 사용할 때 좀 잘못하면 스크래치가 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엄청 조심조심 들어야 됩니다. 그리고 아까 사물가 제가 이너 백으로 산 겁니다. 여기도 되게 유명한 데더라고요. 그리고 사실은 보호필름까지 구매를 했거든요. 지금 보면 여기서 보호필름인데 여기 위에 샤넬이라고 써있는 이 금장에 보호필름을 보통 붙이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랑 여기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 스크래치가 나는데 여기도 보호필름을 붙이려고 제가 따로 샀습니다. 이거는 제 자식의 자식까지 물려주는. 그리고 살 때는 컨디션을 확인하는데요. 보통 여기에 스크래치가 있는지, 그리고 오염된 부분은 셀러님이 보고 살짝살짝씩 지워주시더라고요. 그리고 이 끈에 이렇게 꼬여있는 부분이 있는지 확인하고, 그리고 보시면 여기는 원래 이렇게 커팅되어 있는 거라고 얘기하셨고, 자, 여기에 꼬여있는 게 살짝 있을 수 있는데 그건 살살 이런 식으로 풀어서 풀면은 풀린다고 하시더라고요. 이렇게 안으로 쭉쭉 체인을 넣어서 넣고 닫아서 이렇게 top handle로만 쓰는 방법도 있는 것 같아요. 정확히는 잘 모르겠어요. 생각보다 크기가 크고, 원래는 위시가 있었는데 코코 핸들이 위시였고, 그 다음에 뉴미니백이 위시였는데 워낙에 유니콘이라고 불리는 모델이라서 그거는 구입을 하지 못했고, 다행히도 트렌드 CC가 있어서 트렌드 CC 구매를 했습니다.
구매 과정 썰을 좀 풀어보자면, 구매 과정은 남편이랑 최근에 코코핸들이 많이 풀렸다고 해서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니면서 오픈런을 먼저 하고, 오전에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오후에 들어오는 경우도 있다고 해서 다 돌았거든요. 처음에는 신세계 강남점, 그 다음에 신세계 본점, 압구정 더현대, 그 다음에 어디였지? 롯데 본점? 롯데백화점 본점? 이렇게 해서 돌았는데 트렌드 CC가 어딜 가나 다 있었어요. 근데 너무 비싸기도 하고 제 위시는 아니어서 이제 구매를 안 하고 계속 돌다가 아, 없다, 코코핸들이 안 들어온다라고 해서 이제 오전에 한 바퀴 돌고 오후에 한 바퀴 돌고, 아, 그러면 신세계 강남점에서 구매를 하자 하고 신세계 강남점을 딱 갔는데 다 팔렸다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다시 신세계 본점으로 달려가서 트렌드 CC 있나요? 했더니 아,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구매를 했는데 이게 거의 DP된 거 하나 있었고 보관 뭐냐 그 창고에 또 몇 개 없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집어왔습니다. 구입 성공했습니다. 이제 아쉬운 거는 램스킨이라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좀 관리를 잘 해줘야 된다는 점. 그래서 소중히 들겠습니다. 샤넬 언박싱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.